자, 그 다음 문장을 살펴보면요. She barely slept in the plane and she's still wide awake. 자, 이것은 다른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은 바로 미첼하고 이 캐머런이 아까 전에 게이 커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입양해 보는데, 그 베트남인가 그곳에서 아이를 입양해 옵니다. 그래서 입양해 왔는데 이제 집에 오니까 딸을 입양해 왔는데 딸이 비행기에서 잠을 거의 자지 않았고 현재 wide awake, 그러니까 완전 깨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다시 이 표현을 살펴보면 She barely slept in the plane and she's still wide awake. Barely slept, 그러니까 거의 잠을 자지 않았고 비행기 안에서 she's still wide awake. 정신이 말똥말똥한, 그러니까 이 완전히 깨어있는, 그렇죠. 이 아직 아이를 길러보지 않은 이 미첼로서는 육아 초보인 미첼로서는 걱정이 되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She barely slept in the plane and she is still wide awake. 자, I barely slept 나오게 되면 뭐 거의 잠을 자지 않았어. 뭐 밤을 계속 깨고 잠을 계속 깨고 그랬다라는 것이고, wide awake는 정신이 말똥말똥한, 그러니까 잠이 안 오는 거죠. 완전히 깨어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다음 표현 살펴보죠. I invited them over for dinner tonight. I invited them over for dinner tonight. 자, 이 대사는 이 캐머런이 그의 파트너인 미첼에게 하는 말입니다. 사실 이 베트남에서 아이를 입양하였는데 이 중요한 그런 입양 일에 대해서 가족들에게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미첼이. 그러자 이 그 기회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바로 캐머런이 가족들, 미첼의 가족을 invite them over for dinner 이라고 하면은 저녁 먹으러 오라고 집으로 초대했다라는 것이죠. 아까 전에 살펴본 I'm having a friend over today. 여기서도 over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도 I invited them over for dinner tonight. 자, 비슷하죠? 그렇게 연관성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I invited them over for dinner tonight 라고 하면 오늘 밤 저녁 식사를 위해서 집으로 초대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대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put my thoughts into words and now my words into action. I put my thoughts into words and now my words into action. 자, 이게 상당히 읽기가 헷갈리는데, 자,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아까 전에 이 Manny, 그러니까 Jay와 Gloria의 아들 매니가 이 상당히 이 감성적인 아이입니다. 어린데도 불구하고 뭐 시를 읽고 약간 어른을 따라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자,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바로 이 매니가 그보다 나이 많은 연상의 여자아이를 좋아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 여자를 위해서 그가 직접 시를 쓰고 이제 그 시를 읽어주러 가기 위해서 읽어주러 가기 전에 부모님과 함께 있다가 I put my thoughts into words and now my words into action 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put my thoughts into words, 그러니까 나의 생각을 글로서 적고 put my words into words and now my words into action, 그러니까 내가 적은 것을 행동하는 거죠. Into action. 행동으로 이 아까 전에 썼던 그 시를 이행한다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 시를 읽어주러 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글을 적었고 시를 적었고 이제 그 시를 그 여자아이, 그 누나에게 읽어주러 갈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my thoughts into words and now my words into action. 이 상당히 어린 친구 치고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 있는 그런 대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 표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을 살펴보면 Stop being a gloomy goose, and stop being so hard on Manny. 자, 이 대사는 글로리아가 남편인 제이에게 하는 말인데요. 제이가 사실 아까 전 이 축구 경기를 받아 했잖아요. 그 축구 경기에서 이 글로리아가 흥분하고 했었는데, 자, 이때부터 바로 제이가 상당히 gloomy, 그러니까 상당히 기분이 어두웠다라는 것이죠. 약간 기분이 다운되어 있고 약간 침울했습니다. 제이가. 왜 그랬을까요? 사실 아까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미드 모던패밀리 시즌 1 1화에 보면은 그 초반에 그 축구 경기에서 한 남자가 그 제이를 글로리아의 아빠, 그러니까 매니의 할아버지로 오해를 합니다. 사실 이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제이가 상당히 나이가 많거든요. 글로리아에 비해서 나이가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얼핏 보면은 그 매니의 아빠인데 매니의 할아버지 같아 보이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오해를 받은 거죠. 그래서 그런 사건도 있고 해서 약간 기분도 다운되어 있고 또 아들 녀석은 뭐 연상의 여자, 정말 가능성이 없게도 아주 연상의 여자를 사귀어 보겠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시도 쓰고 그런 것을 하니까 약간 침울한 거죠. 그래서 그러자 그것을 보고 글로리아가 제이한테 Stop being a gloomy goose and stop being so hard on Manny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gloomy goose라고 하게 되면은 이 비관론자인데요. goose는 아마 사람 이름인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gloomy goose라고 하면은 비관론자라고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고요. Be so hard on someone 이라고 하게 되면 그 누군가에게 누군가를 나무라거나 심하게 대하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Stop being a gloomy goose and stop being so hard on Manny. 그러니까 매니에게 너무 나무라지도 말고 그런 가능성이 없지만 그런 일을 한다고 해서 아들에게 너무 심하게 대하지 말고 또 그리고 기분 좀 풀어라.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라. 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글로리아가 이런 대사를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s just dropping off some laundry. This is bad time. 자, 이 대사는 클레어이 자신의 딸 헤일리에게 말하는 대사가 되겠습니다. 자, 강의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 헤일리가 이 남자친구를 집으로 초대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는 뭐 초대하지 말아야겠어, might as well 이라고 하면서 초대하지 말아야겠어 라고 하기도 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남자친구가 집으로 놀러를 왔습니다. 자, 그래서 헤일리하고 남자친구 이름이 딜런인데요. 헤일리와 딜런이 방에서 계속 문을 닫고 계속 오랜 시간 있자 약간 얘들이 어린데 뭘 하는지 약간 걱정된 이 엄마 클레어이 빨래를 핑계로 방에 똑똑똑 하지도 않고 침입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I was just dropping off some laundry. This is bad time. 자, laundry가 빨래감이겠죠? 빨래감. 세탁물. 세탁을 해놓은 거 이제 다 걷어서 세탁을 drop off. 그러니까 갖다 주려고 I was just dropping off some laundry. 빨래 다 한 거 좀 가지고 왔어. 그냥 여기 좀 놓고 가려고. This is bad time 이라고 하게 되면 좋은 시간을 잘못 잡고 왔니? 그러니까 뭐 다른 거 하다가 뭐 방해했니? 이런 말이 되겠죠. I was just dropping off some laundry. This is bad time 이라고 하면 이 빨래를 그냥 주러 왔는데 뭐 다른 거 하고 있지 않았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This is bad time을 딱 생각하면은 뭐 적합하지 않은 시간이었니? 라고 묻는 것이 되겠지만 이 상황에서는 딸에게 뭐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았지? 뭐 이상한 거 하고 있지 않았지? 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자 이 딸 헤일리는 약간 개인의 뭐 privacy, 그러니까 사생활이 약간 침입된 것을 느끼고 엄마에게 빨리 가라고 하면서 Can you shut the door, please? Can you shut the door, please? 이것은 상당히 기본적인 표현인데 문을 닫고 가주실래요? 제발요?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Can you shut the door, please는 사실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Can you close the door, please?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 Can you close the door behind you? 라고 하게 되면은 나가는 길에 문 좀 닫고 가실 수 있겠어요? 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Can you close the door behind you? Can you close the door, please? Can you shut the door, please? 여기가 상당히 유사한 표현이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10Q English.